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오늘 말씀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기 직전 성만찬을 처음 베푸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마가복음에는 성만찬이 아주 짤막한 네 절로 압축되어 그 상황을 전달합니다. 물론 다른 복음서에서도 성만찬의 상황을 설명하며 추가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하지만 오늘 본문은 참 짧은 묘사로 고난받기 전의 마지막 순간을 정리합니다. 하지만 이런 짧은 묘사와는 대조적으로 성만찬이란 교회의 긴 역사 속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구약의 육백 가지가 넘는 모든 제례와 형식이 전부 사라져버리고 그 자리를 대체하는 예식은 딱 두 가지, 성만찬과 세례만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크리스천의 예배는 사실 모든 부분에서 성경이 정한 형식이란 것이 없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해서 찬양은 몇, 더, 몇 곡을 부르고 예배 부름과 대표 기도를 하며 봉헌과 설교 그리고 축도로 이어지는 예배 순서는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대를 지내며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예배 순서와 요소는 수없이 많이 변화하였고 현재에도 예배 변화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와 상관없이 기독교 전통에서 절대 빠지거나 변질될 수 없는 예식이 있다면 바로 성만찬과 세례입니다. 특히 성찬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예배의 가장 중요한 본질로서 받아들여졌고 그래서 모든 예배에서 성찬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카톨릭에서는 예배를 미사라고 부르지요. 라틴어로 missas라고 부르는데 이는 바로 성찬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전통은 아주 오랫동안 예배는 바로 성찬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초대교회에서도 성찬은 순교를 각오하고 지켜야 하는 전통이었습니다. 광기 어린 증오심으로 기독교를 박해했던 로마는 그리스도인을 박멸해야 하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들은 사람의 살과 피를 취해 마신다. 아마도 가장 노리기 쉬운 어린아이들을 잡아다가 살과 피를 마시는 의식을 할 것이다 라는 누명을 씌웠다고 합니다. 그 당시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피해 카타콤 같은 곳에 눈에 뜨이지 않는 곳에 숨어서 빵과 포도주를 나누며 오늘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이것은 내 몸이라, 이것은 내 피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며 기념했던 것을 악의적으로 곡해한 것입니다. 그만큼 성찬은 그리스도인들의 아이덴티티이자 목숨을 걸고 지켜온 소중한 예식입니다. 성찬의 빵과 포도주를 나누며 그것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은 천국 백성의 자부심이었고 소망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세대 개신교회는 성찬 예식과 그 중요도가 많이 사라져버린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지나며 온라인 예배가 훨씬 더 활성화되었기 때문에 성찬 예식이 더 약화되는 안타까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아마 많은 개신교 교회가 매주 성찬을 드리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팬데믹 이전에는 그래도 이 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하던 성찬식도 이제는 그만큼 자주 드리지 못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대교회는 많은 것이 회복되어야 하지만 가장 본질적인 것, 그중 성찬의 예식이 다시 살아나야 한다는 도전 앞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찬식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특히 예배는 곧 성찬이라고 생각하는 카톨릭이 아닌 우리 장로교회의 성도인 우리에게 성찬은 왜 그리 중요할까요? 필요하다면 순교를 각오해야 하는 만큼 죽고 사는 문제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장로교에 속한 우리는 언약주의 신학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언약이란 학문적으로 보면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인데 간단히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구속하시려고 긴 세대 동안 몇 명의 대표자들을 맺으신 약속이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정의하는 아주 중요한 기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담, 아브라함, 모세, 다윗에게 언약을 맺으시며 서로가 이러한 약속을 지키며 하나님과 사람의 놀랍고도 친밀한 관계를 유지한다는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 정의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언약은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장로교회는 하나님이 맺으셨던 그 모든 언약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이루어진 새로운 언약이 교회로 인하여 완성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니 교회는 언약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중요하고 그 언약의 핵심이 되는 성만찬이 목숨보다 더 존귀하다고 바라봅니다. 이 공동체에서 나누는 성만찬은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성만찬이 언약과 구원의 확증이 될까요? 그것은 모든 약속의 기본 개념인 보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계약을 맺을 때도 사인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계약서가 완벽해도 그 밑에 누군가 사인을 하지 않으면 계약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저도 지난주에 아파트 lease contract을 제출했는데요. 한 서른 장짜리 계약서에 사인을 예닐곱 번을 해서 냈습니다. 만약 제가 사인을 하지 않고 lease contract을 냈다면 제가 사는 아파트 공간에 대한 아무런 권한도 보증받을 수 없습니다. 저희 가족은 아마 곧바로 쫓겨나게 분명합니다. 성만찬은 바로 그 약속에 찍힌 보증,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이 피가 없으면 우리는 천국문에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 문을 아무리 들락거리며 수없이 많은 봉사를 하고 수천 번의 예배를 드렸더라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없다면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확인하는 자리가 바로 교회 공동체에서 드리는 성만찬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삶과 생명보다 더 중요한 영생의 보증이 성만찬 안에 담겨 있습니다. 내가 이 피와 살을 먹고 마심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분깃을 소유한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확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오늘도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자리가 바로 성만찬의 자리입니다. 고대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은 피로써 보증하며 확증했습니다. 우리가 구약이라고 부르는 옛 모세의 언약이 피로써 확증되는 장면은 바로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때도 오늘 본문에 나온 예수님의 말씀과 비슷한 대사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 피를 뿌림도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개념입니다. 하지만 출애굽기에서 등장하는 피는 짐승의 피입니다. 제물로서 드려진 소의 피입니다. 고귀하거나 가치로운 피가 전혀 아닙니다. 이 뿌려진 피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 백성들과 우리의 죄로 인하여 이 언약이 파기되었기에 의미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소의 피는 이 율법의 언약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막을 수도 없었고 그 이후를 전혀 보장해 줄 수도 없었습니다.
한편 오늘 말씀에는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의 말씀과 거의 동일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 있다면 이번에 새 언약의 보증을 하는 것은 소의 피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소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얼마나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영원히 남아서 언약이 절대로 무너지지 않게 지키는 피입니다. 영원한 나라에서 그 약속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때까지 절대 없어지지도 사라지지도 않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피입니다. 이 피가 우리에게 뿌려져 있는 동안엔 성령 하나님께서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모든 수를 동원하여 보호하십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우리는 성찬식을 드릴 때마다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있다는 것을 기념하고 이것이 절대 무너지지 않도록 그리스도의 피로써 보증되며 마지막 날에 완성될 때까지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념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성찬식이란 얼마나 소중한 예식입니까? 정말 이 의미를 제대로 깨닫는다면 목숨을 걸고 지킬 만한 것이 성찬의 예식입니다. 심지어 이것은 성찬이 가진 아주 중요한 몇 가지 의미 중에 한 가지에 불, 불과합니다. 성찬의 다른 중요한 의미들은 언제 시간이 허락할 때 다시 나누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증하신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다시 살펴보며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출애굽 시기에 소의 피로 보증한 언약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율법을 준행하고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축복하시고 약속의 땅에서 장구히 살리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언약은 지켜지지 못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져 디아스포라로 살게 되었습니다. 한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보증한 새로운 언약은 무엇을 약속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 언약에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라고 하신 부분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날 후의 언약은 이러하니에 나오는 그 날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의 말씀이 바로 그 날에 대한 기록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약의 피니라 라고 하시며 이 새 언약의 도장을 꽝 찍으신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이 언약의 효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며 기쁨으로 기억하는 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이것이 만약 옛 모세의 언약과 같았다면 곧바로 언약이 파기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 뒷부분에서 베드로와 제자들이 절대 예수님을 배신하고 부인하지 않겠다 했지만 우리는 제자들이 반드시 예수님을 부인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 번의 실수, 그 한 번의 잘못이 이 새로운 언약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성령님을 받아들인 제자들은 더 힘있고 강력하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사도들로 서게 되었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 그대로 다시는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피로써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많은 상황과 제한 때문에 매주 성찬을 드리지 못하고 지금처럼 특별한 절기 때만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찬의 정신을 반드시 회복해야만 합니다. 이 세대 그리스도인 중에 누가 성찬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있을까요? 우리에게 성찬을 기념하지 못하게 하거나 누군가 그로 인해 박해할 때에 목숨을 내놓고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정말로 우리는 성찬의 기본 정신으로 되돌아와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과 그 안에 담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을까요? 그 언약을 보증하는 피를 기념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날마다 언약의 백성으로 살고 있습니까? 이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성찬의 정신입니다. 오늘 아침 기도하시는 동안 우리가 이 성찬 백성의 기쁨을 회복하실 성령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까지 정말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참여하지 못했던 성찬식이 있거든 우리 마음을 돌이켜서 이 성찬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것에 얼마나 중요한 도구가 되고 우리가 그것을 기념하고 기뻐하게 하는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비단 성찬식에서만 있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성찬의 정신을 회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항상 믿음으로 고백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